7편 제 70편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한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민수기 제7 장. 모세가 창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곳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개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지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 휘진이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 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지임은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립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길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자는 유다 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디엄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디엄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 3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주의 제물로 수디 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디 양 다섯 마리와 수디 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디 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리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 3십세갤 무게의 은반 하나와 7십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다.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수엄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엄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 차손의 지휘관 수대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세 갤로 1 3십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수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스데우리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데아들의 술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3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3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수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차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 갤로 백삼십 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갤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디엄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디양 다섯 마리와 수디엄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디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차손의지유관암미우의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렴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다섯 마리와 수렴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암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의 자손의 지휘관 부다수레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 갤로 백삼십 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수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디엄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디양 다섯 마리와 수디엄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디양 다섯 마리다 이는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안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백삼십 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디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디양 다섯 마리와 수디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디양 다섯 마리다. 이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다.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박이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차선의 지휘관 엔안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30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3갤 무게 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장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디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수디양 다섯 마리다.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재단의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재단의 봉헌물이다. 은쟁반이 열두리요, 은바리가 열두리요, 금그릇이 열두리니. 은쟁반은 각각 백삼십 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칠십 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 4 0 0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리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 3개 무게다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 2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수량이 열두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수량이 열두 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죄물로 수염소가 열두 마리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스물네 마리요 수량이 육십 마리요. 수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수량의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중고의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제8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애위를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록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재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는또 수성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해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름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인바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국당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네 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취하하여들을을아과 그의 의아들에에주주 그들로 로 i s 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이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죄함이 없게 하여 하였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 s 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 r a e l i s r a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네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봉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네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